M U K 그리고 성
어. 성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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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빠른데, 애들이.
설명을 이거 우리 아들 우리 아들이 하지 말아서
저 소리 들어요. 아니, 어제 모텔에 갔는데, 어, 스위트밖에 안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거 주세요 이랬거든요. 그런데 또 그 비싼 걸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거야. 갔더니 노천탕이 있는 거예요. 근데 노천탕을 쓰면 안 된대, 아직은. 불이 나가고 밖에 이렇게 노천탕이 있어요.
그럼 꼬리 꼬리 너무
근데 이 모텔인데 진짜 호텔 분위기 나는?
뭐 빌딩은 우리 아들 진짜 빌딩 학교 올리 올리.
그러니까요. 응, 그런 층에도 막 브이아이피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예요. 그런 모텔인데 뭐 호텔 분위기 나는 칠만 원. 근데 업그레이드해서 십이만 원짜리 주더라고.
일초 화이팅! 어, 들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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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. 들어간 거, 들어간 거 아니야, 들어간 거.
뭐야? 어, 왜, 왜?
브이알, 브이알, 들어간 거 아니야.
들어가서 받은 거면은 들어간 거 아닌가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해라.
들어갔다.
어렵다. 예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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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.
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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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. 오, 좋아, 좋아. 예, 좋아, 이제.
일초 화이팅!
만회골, 만회골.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제발. 만회골, 분위기 반전. 예, 좋아, 이제.
그래, 얘 못 넣나, 그 어디로서? 그 어디로서? 어?
어,
저 정부가 시선이 안 안 이 일이 안 걷고 이리 오시면 또 또
제발.
저
갔다. 간다. 파이팅.
아,
파이팅.
세게 까야지. 무슨
아.
무슨 정확하게 그거야, 뭐 정확하게. 이거.
됐다. 아.
아, 뭐야?
오케이, 오케이. 올려, 올려. 그렇지, 어.
잡아, 잡아. 어, 그렇지.
볼 트래핑이 안 되니까 기본적인 볼 트래핑이 안 돼. 바로 앞에 들어가 놔야지.
오, 좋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쪽 화이팅! 한 번 더, 한 번 더. 옐로우, 옐로우 카드다. 옐로우 카드 되겠나? 왜 이래? 이쪽 화이팅! 들었다, 들었다.
높게 차라, 높게.
아, 너무 아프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주고, 주고. 그렇지.
어, 우리 이십, 이십. 응.
오케이. 그렇지.
너무 예쁘다.
지금.
그가?
이때요? 몇 대?
됐다. 아. 어, 돌아, 돌아.
그래, 그래. 어이구, 새끼 진짜.
잘했어, 잘했어. 일주하게. 아, 될 듯, 될 듯. 들어갈 듯, 들어갈 듯.
어. 보조구장. A, A, A 구장.
어, 시간 다 돼가.
여기 종합운동 바로 옆에.
어, 시간, 시간.
괜찮은 거 안 되나, 돼. 빨간색.
만회골 빨리 해야 되는데.
바로. 그거 말고, 저 앞에 또 있잖아. 입구, 입구.
어, 야, 야, 그러면 돼.
그 중간에 보조 아, 종합 경기장 바로 옆에 붙으면 돼.
어, 그만 가, 그만 가, 그만 가.
어, 어. 주차장 있고 어딨노?
오케이, 왔다, 왔다.
화장실? 화장실, 어, 화장실 없다.
아, 저 입구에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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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이 처남 요, 아, 이 처남이 요, 저, 저쪽 화장실 있네. 아, 따 진짜 공주벌 개같이 하고 이제 진짜.
우리 골 맞는데 왜 이러노? 그냥 우리 공이 누가 봐도 그거는 우리가 아니고 더 골랐어.
열받았다, 더글라스. 우리 볼이지.
아니 아니 우리 형아들 끝났나? 하고 있지? 진현이는 어디 있는데?
그렇지, 그렇지. 아, 받았다, 혼자.
들어갈 듯, 들어갈 듯.
아,
아, 따 진짜
아, 안 돼.
올라온다. 어이구. 아니 잔발 치라니까 잔발 안 치고 병신 같은 소리. 여보세요? 빨간색. 어, 어. 오케이. 음.
자, 자, 자. 코너킥, 코너킥.
아, 들어갈 때, 들어갈 때, 들어갈 때.
올리면 되지 나. 너 뭐하노?
약발이 아니야. 아, 이제 동대 축구, 동대 축구. 지, 뭘 기다리노? 빨리 빨리 해가 뺐, 뺐을 생각 안 하고.
어, 어. 어, 야, 야, 야.
아, 따 잘한다, 잘해.
왔다, 왔다. 뭐, 뺐어.
패스, 패스도 약하고.
오케이. 가자!
반대! 왼, 오른쪽 봐라. 아.
어. 겨우, 겨우. 재워야 돼!
그.
어, 왔다. 오케이, 한 번 더 마지막 찬스. 마지막 찬스. 마지막 찬스. 우리, 우리 거 아이가, 우리 거 아이가.
어, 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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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패스가 약하다. 빨리 줘야지.
힘내라, 일등!
어. 위에 위에 위에. 아니 아니 와봐라. 카메라 찍고 있잖아. 위에 위에 더.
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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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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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또 꼬밌다. 아,
바짝 하라고!
아, 또, 뭐. 시간 다 됐어.
빨리 줘!
야, 하오, 어, 지우야. 어, 그, 어, 어, 어. 어, 그.